사무실에서만 일을 하다 보면 가끔 사고가 갇히는 느낌이 들 때가 있다. 집중이 안 되고 머리가 잘 돌아가지 않는다고 느낄 때 노트북 딸랑 들고 생각나는 카페에 와본다. 오늘 짜야 할 코드는 이렇게 양옆으로 동그랗게 보이는 부분을 평면으로 펴는 것이다. 보통은 렌즈의 왜곡처럼 이런 케이스를 생각하지만 이건 좌우뿐만 아니라 위아래도 곡률이 있는 것이고 위아래는 일직선이고 양옆으로만 둥근 모양과는 다르다. 밖으로 나와서 일을 하려니 뭔가 새로운 공기가 기분이 좋아진다. 자, 그럼 새로운 공기로 일을 시작해볼까? 주위의 시끄러운 소리는 이어폰으로 살짝 방음 처리를 하고 그렇게 시간은 흘러간다. 카페라는 공간은 누군가에겐 일하기 위한 집중의 시간이 되어주고 가끔 소녀가 되어 친구들과 수다를 떨기도 하고 여유로운 마음을 갖기도 하고 혼자만의 사색의 장소가 되기도 한다. 가까운 곳에 이런 카페가 있다는 게 고마운 일이기도 하다. 비록 파도 소리는 안 들리고 파도만 보이지만 일하다가 멍하니 멍 때리게 되는 마력이 있다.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라 바람의 날개를 의지하며 나는 까마귀들이 보인다. 카페 안의 빔 프로젝트는 돌다가 멈춰있다. 살짝 쌀쌀한 날씨라 따뜻한 자몽향이 참 좋은 날이다. 하다가 잘 안돼서 휴대폰 앱을 만들기 위해 프로그램을 열었다. 일부러 인터넷에 연결하지 않고 일하는 게 능률이 오르기도 한다. 코딩이란 결과를 내고 다시 답을 찾고의 연속이다. 그렇게 얼마가 지났을까?
마지막 테스트다. 노란 선이 바깥쪽으로 그어져야 하는데 반대로 그어졌다. 어쨌든 뭔가 방법을 찾은 것 같다. 오늘은 여기까지. 한 번씩 다른 공기와 분위기가 의외로 일을 잘하게 만드는 때가 있다. 가끔 이렇게 일하고 가는 방법 괜찮은 것 같다.